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쌤입니다. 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정보보호론 핵심 기출문제풀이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19번입니다. 19번은 데이터베이스 암호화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이거는 모르면 틀려요. 데이터베이스 암호화 방식. 그러니까 정보보호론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겠어요? 뭐 공개키, 대칭키에 대한 각각의 특징을 알고 종류를 아는 거죠. 네, 이거는 뭐 좀 새로운 문항인데 뭐 그냥 이거는 막 그런 게 있다 하고 넘어가세요. 시험장에 나온다. 19번 같이 뭐 데이터베이스 <clears throat> 네, 데이터베이스 암호화 방식 나온다. 그러면 이거는 그냥 넘어가라. 다음 연도에 아마 안 나올 거야 이거. 신기술은 아니고 낯선 거죠. 네, 그래 안 나온다. 그냥 우리 20번 볼게요. 20번 또 나온 최근 5년 동안 안 나왔을 것 같은데 왜 나온지 모르겠지만 한번 봅시다. 섹터의 크기가 512바이트고, 자, 섹터 크기 510이래요. 4개의 섹터다. 그러니까 512가 4개가 있다 이 말이죠. 자, 섹터가 그러니까 512짜리가 이렇게 있다면은 요거를 하나 한 덩이, 두 덩이, 세 덩이, 네 덩이고 요 한 덩이가 얼마나 이제 512란 거죠. 512. 요 하나가 512다. 맞나요? 자, <clears throat> 이게 뭐야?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요를 보세요. 요 한 덩어리가 뭐라고 해요? 요게 하나의 섹터고 요 전체를 우리가 뭐라고 한다? 이 클러스터라고 합니다. 클러스터. 자, 하나의 클러스터에 600바이트 크기에, 그냥 뭐 이게 봐봐. 정보 보호론에서 이런 것까지 나오지는 않는단 말이지. 그러면 여기서 <clears throat> 자, 우리가 600바이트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512를 하고 600이니까 뭐 요 정도로 하겠죠? 요 정도? 예. 그래서 뭐 요 정도 크기까지만 우리가 쓴다 이 말이지. 요렇게 해서 여기가 600이지. 요렇게 해서 우리가 600을 쓴다 이 말이지. 600. 예. <clears throat> 자, 램 slack의 크기와 파일 slack의 크기를 바르게 한 것은, 자, 봅시다. 이게 자, 이거 자, 보세요. 자, 우리가 파일 slack이라는 게 있어요. 파일 slack. 파일 slack이라는 것은 뭐냐? 파일 slack이라는 것은 램 slack과 드라이브 slack을 합한 게 파일 slack이라고 합니다. 자, 일단 보면은 그러니까 뭔가 빈틈이 slack이라는 하나의 간극이 생기라는 거지. Slack. 그러면은 자, 봅시다.
봐봐. 요거 하나가 512라고 했죠. 512. 그러니까 600에서, 봐봐. 600에서 512를 빼요. 512를 빼면은 얼마예요? 88만큼 나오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여기가 88이란 거야. 아니요, 아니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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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죠. 요 부분은 그러니까 요 부분은 요렇게 채워주고, 네, 요 부분 요렇게 채워주고요. 자, 여기서, 아이고, 요 부분이 얼마예요? 요 부분이 88만큼만 남는 거지. 88이다. 요 부분이 이제 88이다. 아, 88. 예. 그래서 램 slack의 크기는 얼마냐? 자, 램 slack의 크기는 <clears throat> 전체가 512에서 우리가 88만큼 빼면은 요 공간이죠. 요 공간 말이야, 요 공간. 램 slack 크기는 요거예요. 요거니까 512에서 88을 빼면 되는 거죠. 여기서 88을 빼면은 뭐 <clears throat> 램 slack의 크기가 나옵니다. 이게 얼마예요, 지금? 424가 될 거예요. 424. 네, 이게 뭐예요? 이게 램 slack의 크기다. 알겠죠? 램 slack의 크기고요. 그 다음에 파일 slack의 크기라고 하는데, 파일 slack이라고 것은 자, 512가 4개면 얼마예요? 파일이니까 512가 4개면은 2000 전체 하니까 자, 볼게요. 그러니까 512가 4개고요. 그러면 이게 2048인가? 그래, 2048이거든. 이게 2048에서 우리가 얼마예요? 빼기 얼마 하면 돼요? 600을 하면 되죠. 600. 600 하면은 파일 slack이라는 것은 어디까지예요? 어디까지? 파일 slack은 빼면 요거 말하는 거죠. 요거. 요게 파일 slack이야, 이게. 알겠습니까? 요게 파일 slack입니다. 요 부분. 그러니까 빈 공간을 말한 거예요. 빈 공간. 요 부분이 파일 slack이 되겠다. 이거죠, 결국. 이거 말하는 거야, 이거. 자, 이거를 계산하면은 얼마가 나온다? 1448인가? 이렇게 나올 거예요. 자, 그래서 답이 아마 2번이 될 겁니다. 어려워요? 쉬워요? 쉬워요. 파일 slack이랑 항상 큰 거고, 램 slack에서는 단위가 작은 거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 자, 램 slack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냐면은 요게 하나의 하나 요 단위로 본 거예요. 요 단위. 램 slack. 하나 해서 여기 섹터로 보면 돼요. 이게. 요게 램이다. 파일은 뭐다? 클러스터 이렇게 해서 큰 거. 그 slack이라고 하는 것은 어쨌든 뭐야? 남는 공간. 사용하지 않는 남는 공간을 의미하는 거예요. 요 공간이죠, 여기. 아니요. <clears throat> 여기가 512에서 88 빼면 여기죠, 여기. 여기다. 네. 그리고 여기 전체가 뭐예요? 이 전체가 파일이고 파일의 slack은 여기서 600을 뺀 나머지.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600을 뺀 나머지니까 아, 여기네요, 여기. 제가 좀 빨간색 네모 제가 잘못했네요. 요 부분이다. 요 부분. 맞죠? 요 부분이 파일 slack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21번인가? 21번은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되겠고, 자, 22번 볼게요. 22번. 이거는 뒤에 부분은 약간 뭐예요? 알면 알고 모르면 틀리는 그런 문제 스타일로 나왔어요. 자, 개인정보보호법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개인정보 처리가 개인정보의 수집 및 이용 동의를 받을 때 정보 주체에게 알릴 의무가 있는 사항이 아닌 거. 자, 이거는 너무 많이 풀었어요, 우리가. 개인정보를 제공받는 자입니다. 네. 자, 이거는 어디 보시면 되냐면은 개인정보보호법 제15조, 제15조 한번 찾아보세요. 개인정보보호법 제15조 개인정보의 수집 이용 보시면 됩니다. 네, 여기 보시면 나와요. 네, 그 부분이 바로 요 밑에 동의 거부 시 불이익이 있을 경우 그 불이익에 대해 수집하려는 개인정보 항목, 보유 및 기간. 자, 정보 주체에게 알림. 정보 주체라는 것은 누구예요? 결국 소비자, 고객이겠죠? 네, 이런 거는 거기에 있으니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23번 보시면 ISO 2700인데, 자, 이것도 23번하고 24번은 <clears throat> 23번 뭐냐?
자, 이거랑 24번 CC 있죠? 자, 요거는 여러분이 개별적으로 한번 공부해 주시고, 만약에 이거를 모르겠다, 너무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어요. 이거 알 필요도 없어요. 자, 이런 게 있다는 거 보는 거지, 모르면 틀리는 거지만 그냥 넘어가도 돼요. 시험이 잘 안 나와요. 나온다 하더라도 이렇게 이거보다는 차라리 뭘 보면 좋냐? 우리가 데이터 3법이 통과가 된 지 좀 됐어요. 데이터 3법이라고 해서, 그럼 데이터 3법 하면은 우리가 뭐가 있어요? 개인 정보 보호법 이렇게 하나 있고요. 셈법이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정보통신망법, 실제로 길지만 약칭으로. 그 다음에 <coughs> 신용정보법이라는 게 있어요. 죄송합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이거를 여러분이 보셔야 되는데, 제가 조금 정리해 놓은 게 있어요. 나중에 제 블로그나 통해서 한번 올려드릴게요. 중요한 부분 보면 돼요. 시험에 잘 나오는 거 제가 나중에 한번 정리해서 올려드릴게요. 네, 교재에 있는데 제가 다 볼 수는 없잖아요. 그죠? 중요한 것만 볼게요. 자, 일단 25번. 이게 뭐예요? 정보통신망법이죠? 답은 몇 번이겠어요? 답부터 볼게요. 3번이에요. 3번. 자, 이게 뭐 대통령령, 장관령 이런 게 있는데 헷갈리는데 이거 잘 보셔야 돼. 대통령령이냐 장관령이 잘 봐야 돼. 뭐냐, 여기서 봐봐. 이거 대통령령이에요. 대통령. 네. 자, 이거는 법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좀 살펴봐셔야 돼요. 제가 요거는 중요한 부분은 나중에 이렇게 암기할 부분은 나중에 올려드릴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